젊은이들 안녕. 이 게임도 또 방치를 해줬습니다. 이거 두 개는 일단 정지를 시켜줬고, 너무 많아지니까 재료를 너무 많이 써가지고 <gasps> 철판 또 부족하네. 하나 더 늘려주고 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10원짜리 기계들도 다 100원짜리로 바꿔줬습니다. 요것도 차근차근 500원짜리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랬더니 돈이 굉장히 많이 모였죠. 그리고 이거에 대한 재료들도 굉장히 많이 모였는데 한 번에 수많은 기계들이 돌아가니까 재료가 수도 없이 딸리네요. 그러면 요걸로 다 구매를 지금 사주고 있는 거겠죠? 지금 계속 누르고 있는데 돈 주는 것 같은데? 오케이. 와, 엄청 사줬는데 늘어난 건가? 1178이니까 좀 더 사주도록 할게요. 지금 돈이 써도 써도 줄지 않습니다. 세상 너무 부럽다. 또 늘어났습니다. 이제 50원 제작기계 조립기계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끝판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잘하면은 오늘 이 전자회로 조립기계도 4000개나 있기 때문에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4개, 5개, 6개째 만들어지고 있고 50원 제작기계 조립기계 하나 들어갑니다. 오케이, 50원 제작기계 조립기계 만들어졌죠. <laughs> 지금 부족해 보이는 게 이 모터 조립기계인 것 같네요. 모터가 이렇게 많은데 왜 조립이 안 되고 있지? 아, 이 기판, 이 전자회로 기판이 굉장히 부족한데? 이거를 가동을 해가지고 전자기계를 돌려야 되는데 재료가 부족하네요. 그러면은 이 채광 기계를 완전 많이 만들어야 되겠는데? 상점에서 채광 기계를 진짜 엄청 많이 사줘야 되겠다. 잠깐만, 철채광 기계를 계속 누르고 있었는데 와우, 100개나 더 샀네요. 근데 이걸 사면 되는 거잖아, 모터 기계를. 오케이, 그러면 이거를 사겠습니다. 모터 조립 기계 구매 200만원짜리를 그냥 막 사는 거죠. 돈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자, 모든 돈을 이 모터 조립기계 구매에 다 써줬고, 야, 700개 샀네요. 그러면 요거를 또 쫙쫙 다 만들어줘야 되겠죠. 지금 100원 제작기계 조립기계를 2개까지 만들었는데 50원 제작기가 없어서인지 이 기계는 작동을 안하고 있죠. 그리고 이 10원 제작기계 조립기계 재료인 이 또 모터, 이 모터 조립기계가 부족하기 때문에 이 모터 <laughs> 조립기계를 조금 더 늘려주고, 이거의 재료인 모터 조립기계 <laughs> 재료인 톱니바퀴는 많은데 이 기판이 부족하네.
이 전자회로 기판이 부족하네요. 아, 고급 회로도 왜 이렇게 부족해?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재료가 굉장히 부족하기 때문에 이 돈으로는 철 채광 기계를 다 사주고 방치를 해야 되겠네요. 조만간 또 끝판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돈이 또 굉장히 많이 쌓였죠. 그리고 자재들도 이제 거의 떨어지는 거 없이 많이 이렇게 쌓이고 있어요. 모든 기계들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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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개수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죠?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 끝판 500원짜리 제작 기계, 조립 기계를 만들어 봅시다. 드디어 500원 제작기계 생산을 자동화했다. 오! 아, 꿈이었나? 지금처럼 게임만 하다 돈 만드는 기계나 만드는 이상한 꿈이었어. 앞으로는 <laughs> 열심히 살아야겠다. 그러나 공대생의 다짐은 3일도 가지 못하였다. 3년 뒤 취업난을 겪던 공대생은 꿈에서처럼 돈 <laughs> 만드는 기계를 만들기로 한다. 뭐야? 꿈속에서 깨어날 때 백일몽 점수를 얻습니다. 꿈속의 경험을 되살려 작업이 빨라집니다. 손조립 속도, 채광 속도, 기계 조립 속도. 오잉? 이걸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여는 건가 본데요. 확인. 오, 채광 속도가 2배가 됐습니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laughs> 다시 해야 되는 거야? 그렇구나. 환생이 존재하는 거였네요. 아니, 나는 이 500원짜리 제작 조립기계를 만든 다음에 여기 숫자를 999999999를 해보고 싶었었는데 그렇게는 안 됐습니다. 다시 해야 되는 건가? <laughs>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얼마나 빨라질지 궁금하긴 한데 그거는 언젠가 <laughs> 하기로 하고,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재밌네요. 한번들 해보세요. 끝.